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회인면 위치 좋은 곳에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회인아이씨 바로 옆입니다. 그리고 보은 시내에서는 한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청주가 한 사십 분 정도 거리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예, 보전관리지역으로 천백이십사 제곱미터 삼백사십 평이고요. 현재 복숭아 나무, 나무가 심겨져 있고요. 복숭아 나무는 한 삼 년생 정도로 어린 복숭아 나무입니다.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농작물, 밭작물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그리고 일단 진입로가 아주 좋습니다. 예. 이 토지 앞에 이렇게 도로가 넓게 돼 있고요. 예. 도로에 접해 있는 밭이 되겠습니다.
그리고 정남향이죠, 그죠?
예. 정남향 밭이라 나중에 예, 주택 예, 짓는 그 집터로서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뭐 집터로서. 어.
그리고 현재는 이제 복숭아 밭으로 돼 있고요. 농지 원부도 가능한 예, 삼백사십 평입니다. 예. 또 복숭아 나무가 아직 어려서 앞으로 이제 아, 복숭아가 정말 달렸네요.
음, 복숭아가 많이 달렸네.
<laughs> 한 삼 년생 정도 보입니다.
달렸어요. 예.
저희가 보기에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더 키워서 이렇게 수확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옥수수 나무도 심어 놓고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네, 밭작물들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. 그리고 아, 여기서 보니까 저 멀리 산세 너무 좋습니다.
이 뷰가, 예? 예.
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밭이 되겠습니다. 보전 관리 지역이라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또 건축도 가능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.
어, 모양도 아주 좋고요. 또 남향이고 도로에 접해 있고 진입로 아주 좋습니다. 경계는 여기 저쪽 산 밑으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.
일단 지대도 높고 아주 좋네요.
네, 예.
예. 아, 집터로서 최상입니다. 예.
집터로서, 예, 저희가 보기에도 전원주택지로 아주 최고고요.
예, 최상이에요.
우선 뭐 바로는 다들 집 짓기가 어렵잖아요.
예.
그렇다면은 이렇게 농작물이 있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. 요새, 에, 농치가 조금, 농지 취득이 조금 까다로운 면인데 이런 곳은 바로 농지가 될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지. 예.
예.
저, 저 과, 과, 과일수가 또 있으니까,
어, 닭, 그렇죠. 여기는 이렇게 닭장을 <laughs> 갖다 두셨는데 이거까지 <laughs> 포함이 돼.
어, 이렇게 키우시네.
이제 이런데 우선은 농막 하나 갖다 놓고, 그죠?
예, 그렇죠. 좋죠.
예, 주말에 와서 농사 짓고, 그리고 이제 또 적당한 때에 이렇게 집을 짓는다면은, 예, 아주 주택지로서 최상입니다.
아, 예. 예, 좋을 것 같아요. 산으로 어우러져 있고, 그죠?
그렇죠.
예.
그리고 또 아이씨가 가깝다는 점도 아주 좋은 점이고요.
예. 그렇죠.
예, 와, 여기서 지대가 살짝 높다 보니까 저 앞이 훤합니다. 회인면 보전관리지역 천백이십사 제곱미터 삼백사십 평에 예, 복숭아가 심겨진 밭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